퍼플독 와인 도슨트. 오늘 만나볼 와인은 스페인 리오하 와인인 투 헌드레드 몽제스 리제르바입니다. 투 헌드레드 몽제스 리제르바는 강함과 부드러움이 같이 느껴지는 레드 와인인 퍼플독 레드 원과 레드 투 스타일의 중간에 해당하는 레드 원 투 스타일인데요. 알코올 도수가 높아 무거운 바디감에 신맛인 산미와 떫은 맛인 타닌이 중간 이상으로 느껴집니다. 당도는 에이비로 강한 쓴맛과 적당한 쓴맛의 중간 정도입니다. 이 와인은 섭씨 십칠 도에서 십구 도 정도로 온도를 맞춰서 드세요. 그리고 최소 삼십 분 이상 decanting하세요. Decanter가 없으신 경우 드시기 한 시간 전쯤부터 병을 오픈해 두시면 됩니다. 이 와인은 스페인 대표 품종인 템프라니오를 베이스로 그라시아노와 가르나차가 블렌딩된 와인입니다. 과거 스페인 리오하 알타 지역에 위치했던 유서 깊은 수도원과 이백 명의 수도사를 기리기 위한 헌정 와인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헌정의 의미에 걸맞게 높은 품질을 자랑하며 해당 와이너리를 세계적인 반열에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와인 매거진 디캔터로부터 구십사 점, 제임스 서클링으로부터 구십삼 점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고요. 각국의 와인 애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 와인입니다. 이 와인의 복합적인 풍미가 특히 매력적인데요. 한 모금 한 모금이 산소와 만날 때마다 풍미가 조금씩 변한다고 평가될 정도니 이를 비교하면서 천천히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Tasting note를 보면 라운드한 구조감과 훌륭한 밸런스, 시간이 지날수록 진해지는 깊은 풍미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베리류의 과실향, 헤이즐넛 향, 바닐라 향, 모카 향이 느껴집니다. 타닌감이 풍부하기 때문에 바비큐, 크림 파스타 등 비교적 묵직한 음식과 페어링이 좋습니다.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고객님의 취향을 알려주세요.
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 퍼플독.